건우의 신체 탐험을 시작합니다. 건우 가만히 협조 좀 해주세요. 건우 어디가? 건우의 신체 탐험을 시작하겠습니다. 건우의 귀는 이렇게 쫑긋해서 귀가 더러울 일이 없어요. 자, 건우의 눈 이렇게 창밖을 보는 거를 좋아해요. 그리고 밖에 갑자기 강아지 산책하는 친구들을 보면은 엄청 낑낑대기 시작해요. 자, 건우의 잘생긴 이목구비. 눈망울이 너무 맑죠? 에잉, 그리고 건우의 매력은 눈 끝에 저 긴 아이라인 보이시나요? 긴 아이라인. 건우야, 너 아이라인 이렇게 길어. 때도 때도 금방 다시 생기는 눈곱. 이 짜장 묻은 코 주둥이 매력 포인트예요. 자, 이쪽은 조금 결이 안 좋아 보이지만 만지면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얘는 방수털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샤워를 끝나면 그냥 수건을 축축축축 이렇게 해주면 금방 말라요. 그리고 분수처럼 뿜어져 있는 꼬리. 너무 웨이브가 예쁘죠? 꼬리 내려가는 걸 잘 볼 수가 없어요. 엄청 큰 소리가 나면은 조금 내려가는데, 그래서 노출되어 있는 똥구멍. 똥도 잘 싸요. 떨미는 약간 검정털이 섞여 있고요. 건우씨! 코는 여기 가운데가 약간 분홍색이 있어요. 까진 건가? 뭐지? 건우씨, 여기 좀 봐주세요. 그리고 건우의 매력 포인트 하나 더. 건우는 여기 하얀 목도리 있어요. 그래서 산타 할아버지 같이 목에 이렇게 하얀색 털이 있습니다. 귀엽죠? 샤워. 완전 동안이죠? 아, 원래 실제로 어리기도 한데 한 15살 때도 똑같이 어려 보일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건우는 밖을 보는 걸 좋아합니다. 침대 위에서. 아주 자기 침대야, 자기 침대. 건우의 귀 탐험. 엄청 깨끗해요, 여기는. 건우 가까이서 보니까 더 잘생겼다. 여긴 약간 떡진 건가? 아닌데, 어제 샤워했는데. 약간 불쌍한 척 잘하는 얼굴. <laughs> 근데 이 얼굴에서 웃으면 진짜 예뻐요. 아이, 귀여워.
뭔가 이렇게 여기서부터 검정색이 이렇게 일자로 <laughs> 아이라인. 오. 건우야, 건우 이 한번 보자. 우리 건우는 이가 하나가 없어요. 이, 여기 있는데, 우리 건우 이 해보자, 건우야. 여기가 이가 없어요. 여기가. 에휴, 어디 갔지? 아니야, 나 라이언 줘. 이거 줘. 이거 줘. <laughs> 이거 누나 갖고 싶어. 누나 줘. 주세요. 이거 하나도 양보 못해, 건우야? 누나한테? 이거 하나도 양보 못해, 너는? 인형 떨어졌다. 인형 떨어졌다, 건우야. 여긴 어떡해? 어떡해? 안 돼, 건우야. 이거 어떡해. 이거 어떡해. 이거 어떡해. 꺼내고 싶은데. 왜? 꺼내줘? 건우 할 수 있어. <laughs> 오, 똑똑이. 엥? 또 떨어졌어. 아, 이번 내가 안 했어. 어떡해. 구해줘? 이차, 이차. 아이고, 안 돼. 오, 똑똑한데. 건우의 웨이브진 꼬리, 꼬리꼬리. 펼쳐도 슈루룽, 슝, 슝, 슝.